이슈 코로나십구 확산 우려 글로벌 돋보기, 나는 감염자다 단속 경찰의 기침, 거리두기도 무시, 프랑스 혼돈 속으로, 입력 이천이십, 영삼, 열한 시 오십 분, 수정 이천이십, 십팔, 십일. 없으면 마트 출입도, 물건 구매도 안 됩니다. 그러다 보니 일부 상점 주인이 미리 챙겨 나오지 못한 시민들에게 즉석에서 이동증명서를 나눠주다가 경찰에 체포되는 경우도 나왔습니다. 곳곳에서는 확성기까지 들고 이동금지령을 단속하는 경찰과 시민들의 실랑이가 벌어졌습니다. 프랑스 이동증명서 경찰의 검문에서 이동증명서를 보여주지 못하거나 필수적 목적의 이동이 아니라고 판단되면 최소 삼십팔 유로 오만 원에서 최대 백삼십오 유로 십팔만 원 과태료가 부과됩니다. 프랑스 경제도 혼란을 거듭하고 있습니다. 금융당국은 현지 시각 십칠 일 하루 동안 주식 공매도를 금지했습니다. 심각한 폭락세를 고려한 조치입니다. 대기업이 무너질 것을 대비해 브뤼노 르메르 재정경제부 장관은 필요하면 국유화까지 검토하겠다고 이날 밝혔습니다. 마크롱 프랑스 대통령 대국민 담화에서 기업 활동이 위축되지 않도록 최대 삼천억 유로, 사백십일조 원 규모의 은행 대출을 보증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정부의 적극적인 대처 속에 십칠 일 프랑스 파리 증시의 씨에이씨 사십 지수는 이 점 팔사 상승한 삼천구백구십일, 칠십팔을 기록하며 일단 반등은 성공했지만 지속적으로 안정세를 보일지는 아직 판단하기 이른 상황입니다. 프랑스의 코로나십구 확진자는 현지 시각 십칠 일 오후 일곱 시 기준 칠천칠백삼십 명, 사망자는 백칠십오 명으로 오십일. 글로벌 돋보기 댓글 좋아요 스크랩하기 공유하기 인쇄하기 글씨 크게 보기가 글씨 작게 보기. 프랑스에서는 현지 시각 십칠 일 정오부터 십오 일 동안 전 국민 이동금지령이 내려졌습니다. 자료, 월드오미터 월드미터, 하루 전보다 각각 천구십칠 명과 스물일곱 명이 늘어난 수치입니다. 유럽연합 이유 스물일곱 개의 회원국 정상들은 현지 시각 십칠 일 코로나십구 확산을 막기 위해 삼십 일간 외국인의 이유 입국을 막는 여행금지 조치 도입에 합의했습니다. 이 조치는 즉각 시행돼 프랑스를 포함한 유럽 각국은 이제 자국 내의 이동 제한에 더해 전체 유럽의 국경까지 차단한 것입니다. 유럽의 코로나십구 확산 상황은 외국에서의 유입보다는 지역사회 감염이 광범위하게 확산하고 있습니다. 이 때문에 국경을 막는 조치는 상징적이고 정치적인 의미로 받아들여진다고 로이터 통신은 평가했습니다. 코로나십구 확산 우려 최신 기사 보기 에이치티티피 뉴스 점 케이비에스 점 씨오 점 케이알 뉴스리스트 아이씨디 코로나십구 팩트체크 제대로 알아야 이긴다. 바로가기 에이치티티피 뉴스 점 케이비에스 점 씨오 케이알 이슈 이슈 뷰 점 두 아이씨디 우리 동네에서 무슨 일이? 케이비에스 지역 뉴스 바로가기 에이치티티피 뉴스 케이비에스 점 씨오 점 케이알 로컬 메인 점 두 글로벌 돋보기 나는 감염자다 단속 경찰의 기침, 거리두기도 무시, 프랑스 혼돈 속으로 입력 이천이십 영삼 십팔 열한 시 오십 분 수정 이천이십 영삼 십팔 오십일 글로벌 돋보기 프랑스에서는 현지 시각 십칠 일 정오부터 십오 일 동안 전 국민 이동금지령이 내려졌습니다. 생필품과 의약품을 구하거나 재택근무가 불가능한 출퇴근을 제외하면 집에서 나와선 안 됩니다. 프랑스인이 좋아하는 공원 산책도 금지됐습니다. 경찰 십만 명이 단속에 동원됐 생필품과 의약품을 구하거나 재택근무가 불가능한 출퇴근을 제외하면 집에서 나와선 안 됩니다. 프랑스인이 좋아하는 공원 산책도 금지됐습니다. 경찰 십만 명이 단속에 동원됐 그런데도 시행 첫날부터 혼란에 빠졌습니다. 프랑스 저널리스트인 시몽 루베, 사이먼 루벗, 시위 트위터 등을 통해 현지 상황을 살펴보겠습니다. 파리 몽파르나스역 파리 몽파르나스역 내부 이동금지령이 발령되기 전인 십육 일과 십칠 일 오전까지 프랑스 대도시의 주요 역의 도시를 탈출하려는 시민들로 북적였습니다. 코로나십구를 피해 지방으로 한적한 곳으로 피난을 떠나는 것입니다. 그러나 사회적 거리를 특히 물리적 거리를 유지하라는 권고를 지키는 파리 시민들은 많지 않았습니다. 파리 십팔 구 샤토루즈 상점거리 파리 십팔 구 샤토루즈 로지의 상점거리에는 대부분 마스크를 끼지 않은 채로 수많은 사람이 일 미터 이상의 물리적 거리 두기 없이 다닥다닥 붙어서 물건을 사고 있었. 일찍 문을 닫는 상점을 나오는 시민들의 손에는 생필품이 가득합니다. 파리 십칠 구의 한 식료품점. 빵이 놓여져 있던 선반이 텅 비어 있습니다. 이동금지령 첫날 파리 시내의 대부분의 슈퍼마켓과 식료품점에서는 생필품과 먹거리의 사재기 현상이 벌어졌습니다. 물건을 사러 나올 때도 이동증명서를 지참 없으면 마트 출입도 물건 구매도 안 됩니다. 그러다 보니 일부 상점 주인이 미리 챙겨 나오지 못한 시민들에게 즉석에서 이동증명서를 나눠주다가 경찰에 체포되는 경우도 나왔습니다. 곳곳에서는 확성기까지 들고 이동금지령을 단속하는 경찰과 시민들의 실랑이가 벌어졌습니다. 이 여성은 경찰에 단속되자 경찰 얼굴을 향해 일부러 기침을 하면서 나는 코로나십구 감염자다. 너희들도 걸리게 하겠다. 라고 외쳤습니다. 결국 이 여성은 체포. 프랑스 이동증명서 경찰의 검문에서 이동증명서를 보여주지 못하거나 필수적 목적의 이동이 아니라고 판단되면 최소 삼십팔 유로 오만 원에서 최대 백삼십오 유로 십팔만 원 과태료가 부과됩니다. 그런데도 시행 첫날부터 혼란에 빠졌습니다. 프랑스 저널리스트인 시몽 루베, 사이먼 루벗, 시위 트위터 등을 통해 현지 상황을 살펴보겠습니다. 프랑스 경제도 혼란을 거듭하고 있습니다.
금융당국은 현지 시각 십칠 일 하루 동안 주식 공매도를 금지했습니다. 심각한 폭락세를 고려한 조치입니다. 대기업이 무너질 것을 대비해 브뤼노 르메르 재정경제부 장관은 필요하면 국유화까지 검토하겠다고 이날 밝혔습니다. 마크롱 프랑스 대통령 대국민 담화에서 기업 활동이 위축되지 않도록 최대 삼천억 유로, 사백십일조 원 규모의 은행 대출을 보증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정부의 적극적인 대처 속에 십칠 일 프랑스 파리 증시의 씨에이씨 사십 지수는 이 점 팔사 상승한 삼천구백칠십팔을 기록하며 일단 반등은 성공했지만 지속적으로 안정세를 보일지는 아직 판단하기 이른 상황입니다. 프랑스의 코로나십구 확진자는 현지 시각 십칠 일 오후 일곱 시 기준 칠천칠백삼십 명, 사망자는 백칠십오 명으로 집계됐습니다. 자료, 월드오미터 월드미터, 하루 전보다 각각 천구십칠 명과 스물일곱 명이 늘어난 수치입니다. 유럽연합 이유 스물일곱 개의 회원국 정상들은 현지 시각 십칠 일 코로나십구 확산을 막기 위해 삼십 일간 외국인의 이유 입국을 막는 여행금지 조치 도입에 합의했습니다. 이 조치는 즉각 시행돼 프랑스를 포함한 유럽 각국은 이제 자국 내의 이동 제한에 더해 전체 유럽의 국경까지 차단한 것입니다. 유럽의 코로나십구 확산 상황은 외국에서의 유입보다는 지역사회 감염이 광범위하게 확산하고 있습니다. 파리 몽파르나스역 파리 몽파르나스역 내부 이동금지령이 발령되기 전인 십육 일과 십칠 일 오전까지 프랑스 대도시의 주요 역의 도시를 탈출하려는 시민들로 북적였습니다. 이 때문에 국경을 막는 조치는 상징적이고 정치적인 의미로 받아들여진다고 로이터 통신은 평가했습니다. 코로나십구 확산 우려 최신 기사 보기 에이치티티피 뉴스 점 케이비에스 점 씨오 점 케이알 뉴스리스트 아이씨디 코로나십구 팩트체크 제대로 알아야 이긴다 바로가기 에이치티티피 뉴스 점 케이비에스 점 씨오 점 케이알 이슈 이슈 뷰 점 도 아이씨디 우리 동네에서 무슨 일이? 케이비에스 지역 뉴스 바로가기 에이치티티피 뉴스 케이비에스 점 씨오 점 케이알 로컬 메인 점 두 기자 정보 정영훈 기자 지 이백십오 케이비에스 점 씨오 점 케이알 기자의 기사 모음 댓글이 좋아요 스크랩하기 공유하기. 코로나십구를 피해 지방으로 한적한 곳으로 피난을 떠나는 것입니다. 그러나 사회적 거리를 특히 물리적 거리를 유지하라는 권고를 지키는 파리 시민들은 많지 않았음. 파리 십팔 구 샤토루즈 상점거리 파리 십팔 구 샤토루즈 로지의 상점거리에는 대부분 마스크를 끼지 않은 채로 수많은 사람이 일 미터 이상의 물리적 거리 두기 없이 다닥다닥 붙어서 물건을 사고 있었. 일찍 문을 닫는 상점을 나오는 시민들의 손에는 생필품이 가득합니다. 파리 십칠 구의 한 식료품점. 빵이 놓여져 있던 선반이 텅 비어 있습니다. 이동금지령 첫날 파리 시내의 대부분의 슈퍼마켓과 식료품점에서는 생필품과 먹거리의 사재기 현상이 벌어졌습니다. 물건을 사러 나올 때도 이동증명서를 지참